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아, 지금 제주도 공항 도착했고요. 아, 차량 매입 때문에 이박 삼일 일정으로 제주도에 오게 되었습니다. 아, 렌트카 빌려서 이제 한 시에 손님 만나기로 해서 찾아뵐 예정입니다. 아, 날씨 정말 좋습니다. 렌트를 해서 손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제주도 길 너무 이쁘네요. 날씨도 정말 좋고 놀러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. 제주도에서 오늘 첫 매입한 차량이고요. 네, 머스탱입니다. 네, 차 굉장히 이쁘고요. 이제 탁송 보내야 됩니다. 인천으로. 인천으로 탁송 보내야 되고 성능 받고 광택 내서 판매하겠습니다. 네, 차 정말 이쁘고요. 작년에 빨간색 있었는데 그것도 금방 나왔었거든요. 일단은 오늘 제주도에서 첫 매입한 차량 한번 보여드렸고, 아, 상품화 되면은 예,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인천에 살고 있어도 바다 잘 못 보는데 제주도 와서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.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일하러 가야 되는데. 아, 일 끝나고 와서 제주 흑돼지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정말 좋네요. 숙소 와서 간단하게 한잔 후 내일 또 일정을 위해 오게 되었습니다. 재밌습니다. 골드카입니다. 지금 매입한 차는 삼이공 디 엠 스포츠입니다. 두 번째 차량이고요. 오늘 이 차를 아침 아홉 시에 매입을 했습니다. 예, 차 굉장히 이쁘고요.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안에 실내도 관리 굉장히 잘 해주셨고, 이 차도 또 오늘 바로 배 띄어서 인천으로 보낼 겁니다. 상품화해서 영상 찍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 진짜 이쁘네요. 어제 매입한 영상들이 다 날라가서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도 그저께 찍은 매물들 빨리 상품화해서 팔아야죠. 정말 할 일 많네요. 아, 이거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도 행복하시고 빨리 코로나 끝나야 편히 놀러 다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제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이제 인천 가야 되는데요. 아, 이번에 차 좀 많이 매입하고 인천 올라가게 돼서 좀 뿌듯합니다. 빨리 상품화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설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